아직까지는 안 보입니다. 쌀이버섯은 좀 있는데 송이쌀이도 아니고 운리버섯. 쌀이 쌀이 야우 송, 송이쌀이다. 송이쌀이 처음 봅니다. 아, 일반 쌀이하고 다르구나. 갓 하나에 대 하나에 쭉 나오는 거. 그게 보고 싶었는데 이제 보리쌀이도 받고. <laughs> 어우, 좋아라. 송이쌀이 처음 보는 송이쌀이. 아, 진짜 송이향이 납니다. 아, 오늘 성공했다. 송이쌀이. 항상 처음 보는 거 보면 흥분돼요. 아쉽다. 하나라서. 예, 정말 보고 싶었어요. 어, 송이쌀이는 소금물에 안 우려내고 데쳐서 바로 먹을 수 있답니다. 뭐 생으로도 먹을 수 있다는데 생으로는 못 먹겠고. 아이고, 드디어 남부권에도 능이가, 여긴 장수입니다. 구월 십칠일. 근데 딸 수는 없고, 아, 여기도 여기도 나오네요. 아, 이 삼, 사일 후에 따야 되는데 직장 때문에 못 딸 거고 다른 분들이 모셔가겠죠. 아, 아깝다. 좋은 사람 만나거라.
뱀, 뱀, 뱀.
어이씨, 뱀이다.
보내, 보내, 뺄게. 가, 가, 빨리 가.
빨리 가라, 너희 집에.
가, 가. 저번에도
크다 말았습니다.
요, 요도 있고. 위에는 좀 큰 나왔겠다, 지금. 응, 응, 요, 요, 요.
야, 능이다, 능이다.
진짜 아깝게. 이거 진짜.
야, 드디어 능이를 남부권에서 처음 봤습니다.
나도 오래 봐.
와, 이 새끼. 이거 한 삼, 사 일, 이거는 한 이틀, 이거는 한 사, 오 일.
이거 야, 저 또 먹자.
여기 쭉. 아깝다. 삼 일 후에 오면 되는데.
한 개만 따면 안 되나? 한 개, 한 개만.
아이고, 다음 주에 휴가를 한번 내야 되나. 수요일날 휴가를 내야겠다. 야, 드디어 장수권에도 능이가 나기 시작합니다. 저번 주에 왔을 때는 아무것도 없었는데, 요거는 한 바로 나온 거 하루 이틀짜리입니다. 이건 한 삼 일. 어, 큰 거 하나 있겠는데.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와, 그죠. 하이로 많이 크겠다, 그죠? 하이로 나.
야, 이제 나오기 시작한다.
대박이다.
대박이면 뭐합니까? 못 따는데. 아쉽다.
진짜.
그리 애를 태우던 능이. 요거라도 사진 하나 찍을까? <laughs> 능이.
<laughs>
아이고, 너무 철, 초라하다. 큰 걸 찍어야 되는데.
예. 일단 케, 케아가 잡아봅시다.
예.
예. 됐어.
아, 잘 커라. 내 거 안 되겠지만. 이건 다 컸다. 크다 말았다. 아이고, 대라. 이건 보니까 다 컸네. 이거 하나만 라면끼리 먹으려고 가져가겠습니다. 아, 라면 식당에 가서 좀 끓여주라죠. 궁뎅이다, 궁뎅이. 근접.
아이, 노루궁뎅이를 한 따보자. 그거 그래, 안에.
궁뎅이 나무가 높아서 찰스를 시키겠습니다. 찰스 따라, 찰스 따라 빨리.
저 고소공포증 있는데.
맛있겠다. 기름장에 버리다. 야, 찰스 잘생겼는데. 버섯도 잘 보고.
알겠습니다.
아, 이쁘다. 보자. 누가 이름 짓었고? 궁뎅이, 노루궁뎅이. 노루궁뎅이 이리 안 생겼는데, 그죠? 맛있겠다, 이거는.
이렇게 찍으셔야죠.
어떡해.
이래야 노루궁뎅이죠. 이렇게.
아, 그러나.
예.
노루궁뎅이. 아, 그 터지 하나 봤다, 그죠? 오늘 보, 하나는 보고 싶더만. 정체가 뭐니? 이거 뭐지? 버섯인가? 희한하게 생겼네. 알인가? 느타리 버섯. 비가 오고 나니까. 아이고, 사람이 더 많습니다.
어제도 몇 사람 올라갔어요. 그거 따지면 어디라다니? 어제도 여기 개바닥했는데 뭐. 그랬어요, 어제도.
야, 이 버섯 귀한데, 와.